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문장과 문장 연결에 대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문장과 문장을 연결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죠. 등위 접속사에 의한 연결과 종속 접속사에 의한 연결입니다. 등위 접속사에 의한 연결은 앞에 문장의 의미에서 우리가 공부했다시피 소재도 두 개, 의도도 두 개를 만들어 버리는 부분이죠. 이것은 중요한 두 개의 문장을 연결하기 때문에 어느 부분이 더 중요하다라고 판단을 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종속 접속사의 경우에는 모든 문장을 다 중요하다라고 연결시키는 것이 아닙니다. 문장이 여러 개가 연결이 되어져 있긴 하지만 그 중에 중요 문장은 따로 있는 경우죠. 우리가 독해를 상당히 어렵게 생각하는 이유는 문장이 상당히 길어졌을 때입니다. 이런 경우 대부분 종속 접속사에 의해서 여러 가지 문장이 연결되어지면서 우리는 결국 쭉 직독직해를 해나가다 뒤쪽을 보면서 결국 핵심적인 내용은 다 놓쳐버리고 엉뚱한 곳에 집중을 해서 문제를 푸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장이 상당히 길어지면 우리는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하지만 정확하게 핵심 문장이 어떤 것인지를 파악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면 오히려 문장이 길어지면 저희는 더 빠른 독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쉽고 수월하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렇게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이 종속 접속사에 대해서 설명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속 접속사라는 것은 하나의 문장에 또 다른 문장을 연결할 때 사용하는 접속사입니다. 이럴 때 이끄는 문장 전체를 하나의 품사로 만들어 버리는데요. 이때 가장 중요한 품사는 무엇? 네, 명사절입니다. 명사절일 땐 상당히 중요하고요. 자, 명사절이 아닌 형용사절이거나 부사절일 때는 그 중요도가 상당히 떨어집니다. 이 중요도가 상당히 떨어지기 때문에 이 부분은 설명을 해주는 부분이다 라고 가볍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명사절인 경우에는 상당히 중점적으로 다뤄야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우리가 필자의 의도나 어떤 문장의 소재를 나타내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정확하게 잘 잡아주시고요. 명사절이 아닌 관계사절이나 혹은 부사절은 그냥 꾸민말이라고 생각하시고요. 아, 설명을 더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중요도는 어떻게 된다고요? 네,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명사절, 형용사절, 부사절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사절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사절이라는 것은 동사의 앞, 뒤, 전치사 뒤에 위치하게 됩니다. 이런 경우가 우리가 동사의 앞, 동사의 뒤, 전치사 뒤, 여기는 명사절이라고 얘기를 했죠. 이 중에 특히 중요한 것이 이 동사의 뒷부분입니다. 이쪽 부분에 오게 되면 얘는 상당히 중요한 그런 역할을 하게 되고요. 이럴 때 비동사 뒤에서는 보어로, 그리고 일반 동사 뒤에서는 목적어로 사용이 되어지는데 이 부분은 바로 어느 부분을 갖고 있다? 네, 필자의 의도 부분을 잡는 부분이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 되어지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전치사 뒤에 왔을 때는 전치사와 함께 명사절이 아닌 부사절이나 혹은 형용사절을 만들어 버리기 때문에 이때는 중요도가 상당히 떨어집니다. 우리가 명사절을 나타내주는 접속사가 따로 있고 부사절을 나타내주는 접속사가 따로 있는 것처럼 생각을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because라는 걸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이 문장에서 즉 this is because 그리고 에스브이의 형태가 사용이 됐다고 본다면요. 이때 얘는 뭐가 되어졌다? 네, 이렇게 비동사 지금 뒤에 위치하고 있죠. 따라서 이쪽은 바로 명사절이 돼버리는 겁니다. 즉 위치가 이런 것들을 정해주는 거지 품사가 혹은 접속사의 어떤 한 형태가 정해주는 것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때는 뭐다? 예, 주어와 동격을 만들면서 보어로 사용이 됐기 때문에 우리는 이 문장을 상당히 중요시 여겨야 되는 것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일반적으로 흔하게 우리가 아, 이것이 명사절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것들이요. that절, 즉 동사의 앞, 동사의 뒤에밖에 쓰이지 않고요. 자, what 이 자체는 선행사를 포함해서 자유관계사절, 즉 다시 얘기하면 free relatives 라고 이야기를 해주는데요. 얘는 항상 명사절을 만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if 역시 어디에요? 네, 동사의 뒤에 사용이 되어지면 뭐뭐인지 아닌지 이런 뜻이 되어져서 whether와 같은 뜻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조금 중요시 여겨야 될 게 의문사의 주어 동사 형태, 이걸 뭐라고 부르죠? 네, 간접 의문이라고 부릅니다. 얘는 반드시 명사절을 만들기 때문에 아, 간접 의문은 명사절을 만든다 라고 꼭 좀 알아두고 계셔야 됩니다. 자, 이번에는 형용사절에 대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형용사절이다 라고 하는데 형용사절을 따로 배워본 적은 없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관계 대명사와 관계 부사가, 즉 관계사절이 형용사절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관계사절이라고 배운 거죠. 자, 잘 아시다시피 선행사라고 일컫는 명사 뒤에 위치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얘의 중요도는 그냥 뭐죠? specific, 즉 설명에 해당이 되어지기 때문에 중요도 부분에 있어서는 상당히 떨어지고요. 따라서 앞에 있는 이 명사를 설명해 주는 것이다 라고 가볍게 이해하고 설명으로 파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부사절에 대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사절은 그 외에 위치해 있으면 다 부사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우리가 시간, 장소, 조건, 양보, 원인, 부대 상황, 정도, 결과 등등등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문장 전체에 대한 수식이기 때문에 이럴 때는 별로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동사의 앞, 동사의 뒤 여기에 있을 때는 명사절이기 때문에 그 중요도가 상당히 올라가는데 그 중에서도 동사의 뒤에 왔을 때 필자의 의도를 잡게 되는 부분이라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 되고요. 그 외의 부분들은 종속 접속사가 있는 쪽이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해 두시면 됩니다. 다시요. 특히 동사의 뒤 여기에 있을 때 필자의 의도를 잡게 되는 것이고 그 외에 있는 종속 접속사들은 그냥 설명을 제공하는 것이다 정도로 가볍게 생각해 두시면 됩니다. 간단한 참고사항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우리가 특히 꼭 좀 아셔야 될 게 이 전치사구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로 되어져 있는 건데요. 얘는 반드시 부사구나 형용사구로만 사용이 됩니다. 따라서 전치사구는 절대로 뭘로 쓰일 수가 없다? 네, 명사구가 되어질 수 없기 때문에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라고 꼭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to 플러스 동사 원형, 즉 to부정사나 ing 구도 자, 명사구로 사용이 되면 상당히 중요하게 여겨야 됩니다. 알겠죠? 이럴 때는 상당히 중요하게 여겨야 되지만, 자, 부사나 형용사로 쓰이면 꾸밈말이기 때문에 그렇게 중요하지 않게 취급이 되어집니다. 따라서 우리가 명사구인지 아닌지를 구분하는 건 상당히 중요하고요. 밑에 있는 예문은 명사구인지 아닌지를 구분하는 간단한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에 문장을 봤더니요. Throwing all the items into the river made him alive. 자, 이와 같은 문장이 있는데요. 우린 여기에서 뭐가, 예, 이 made가 동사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자, 당연히 동사 앞쪽에는 주어가 있어야 되는데 이때 이 into라는 것이 river와 연결되어져서 명사구가 아니죠. 그래서 주어가 될 수가 없고요. 따라서 우리는 여기에 있는 ing가 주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장의 소재는 뭐가 된다? Throwing all the items. 모든 아이템들을 버리는 것이 made him alive. 그를 살아있게 만들었다라는 의도를 전달하고 있는 거죠. 자, 근데 밑에 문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이 문장들 봤더니 throwing all the items into the river, the sailor made himself alive. 자, 이렇게 되어져 있죠. 여기에 동사는 당연히 made가 동사입니다. 자, 그런데 앞으로 가려고 했더니 한전명, 즉 명사구가 사용이 되어지고 있죠. 즉 the sailor가 주어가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별로 중요하지 않은 부분이 되어지는 겁니다. 간단하게 뒤에 내용을 더 잘 이해하라고 설명을 던지는 부분에 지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아, 강 속의 모든 아이템을 던졌네 라는 상황 배경을 깔아준 것 뿐이고요. 얘가 하고 싶어하는 말은 the sailor, 그 선원이 made himself alive, 그 자신을 살아있게 만들었다라는 이 말을 하고 싶어하는 거죠. 자, 이렇게 전치사 플러스 명사, 전치사구는 명사구를 만들지 않기 때문에 그 중요도가 상당히 떨어진다고 생각을 하시고요. to 플러스 동사원형 그리고 ing는 명사구로 사용이 되면, 즉 동사의 앞, 동사의 뒤에 오면 상당히 중요하게 여기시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엔 꾸밈말이니까 가볍게 설명을 제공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부터는 각각의 문장의 패턴을 최소화시킨 네 개의 패턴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